해가입니다. 와, 작자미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해가도 아마 신라에서 불려졌던 것 같아요. 네, 신라에서 불려졌던 것 같습니다. 아까 구지가는 네, 구하 구하 그죠? 수기 현냐, 약불 현냐, 번작이 끼냐라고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요, 구호 구호 출수로 약인부녀 죄하극 뭐 여약폐역 불출원 인망포략 번직기 번직기라고 해요. 네, 구워 먹을 거야 라고 또 얘기한 건데, 위협이 똑같네요. 네, 그것과 연관이 됩니다. 아마 신라 지방에서도 좀 그 바다에 접한, 남해 지방에 좀 접한 그쪽에 관련된 내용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건 동해안이네요. 보니까. 자, 봅시다. 배경설화 먼저 체크하죠. 이제 해가라고 하는 건 여기 보면, 네, 바다죠. 네, 바다인데, 바다와 관련이 있다. 그럼 바다 관련성은 첫 번째 뭐가 됩니까? 아, 동해 용왕의 둘째 아들이죠. 동해 용왕의 둘째 아들이 바로 뭐라고? 거북이고요. 이 거북은 좀 이따 하겠지만 액신이야. 두 번째 수로부인이 등장합니다. 수로부인인데 이 수로부인이 잠시 뒤에 설명하겠지만 이 숫자가 물숫자예요. 물숫자의 길로자입니다. 수로부인이 아마 네, 해상 세력과 관련이 되어 있는 해상 세력 집안의 여인이다 라고 추측할 뿐이에요. 네, 역사적으로 검증된 것이 아니라 뇌피셜입니다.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죠. 작품에서. 하필 바다의 자를 썼어요. 자, 들어갑니다. 자, 순정공입니다. 공이에요. 0000. 왕족이란 얘기지. 왕족의 부인이 될 정도 끝발은 있었던 거지. 예, 저 당시에 공이 붙으면 거의 뭐 성골 아니면 정말 삑사리 나봤자 진골입니다. 그럼 성골과 진골이 결혼할 수 있었던 건, 예, 족내혼 풍습이 있었던, 네, 신라의 풍습으로 봤을 때 상당히 가까운 왕족급의 여인이 아니었을까. 그런데 이 수로부인이, 예, 수로부인이, 아, 팜므파탈이야. 너무 예뻐. 너무 섹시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녹아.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해룡이 나타나죠. 해룡이 나타납니다. 이 해룡이 바로 거북입니다. 우리 작품에 있는 거북이 해룡입니다. 동해용왕의 둘째 아들 바람둥이 새끼가 나타난 거야. 아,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납치를 했네요. 아, 그랬더니 이제 한 노인이 딱하니 나타나서, 아, 이게 해룡에게서 부인을 찾을 길은 이거밖에 없어요. 애들 다 모아. 노래 불러. 알려줄게. 가사 알려줄게. 내가 작사 작곡 해줄게.
우리 군중들 뭘로 만들어야 돼? 예, BTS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떼창을 하게 되죠. 뭐라고? 아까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야, 959 출수로! 수로부인 내놔! 이 거북이 자식아. 그죠? 여약폐역 부인을 훔쳐간 죄가 얼마나 돼서 약인 부녀 죄악은! 야, 부인을 납치해간 게 얼마나 큰 죄야, 이 자식아! 얘기하는 거죠. 여약폐역 불처럼 만약에 수로부인을 내놓아서 우리 눈앞에 보이게 하지 않으면 인방포력과 지금 금을 던져서 너를 잡아서 구워 먹을 거야. 위협을 하는 거죠. 이 가사를 알려줍니다. 아마 조력자겠죠? 자, 바로 이제 본문으로 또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이제 수로부인이 왔겠죠? 네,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 정도로 올려서, 네, 요 정도로 올려서 한번 해봅시다. 자, 1, 2, 3, 4로 또 들어가죠. 1, 2, 3, 4로 들어가서 1, 2, 3, 4. 옛날 고대 시간은요, 좀 요 짧아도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순박한 그 맛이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일행부터 들어갑니다. 거부가에서 요 거부가가 세모가 들어가죠. 자, 거부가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해 용왕의 둘째 아들, 그래도 나름대로 신적 존재입니다. 둘째 아들이고, 두 번째는 이거 뭡니까? 나쁜 신, 액신이에요. 액신. 이 액신이 좀 몇몇 군데 존재하는데 이 액신은 처용가에도 등장을 해요. 액신, 나쁜 신. 그래서 나쁜 신인데 이 나쁜 신은 네, 컨퍼런스 어디에도 등장한다? 처용가에도 액신인데 그 액신은 뭡니까? 전염병을 옮기는 신이에요. 자, 그 다음에 네, 수로를 내놓아라 해서 예, 수로 부인인데 수로 부인이 뭡니까? 여기 보세요. 물숫자에다가 그죠? 네, 좀 더 크게 써야 되나? 자, 물숫자에다가 그 다음에 길로자예요. 아, 물길이란 뜻이죠. 그래서 예, 물길. 그 다음에 예, 수로 이렇게 읽었죠. 수로는 물길이에요. 아, 해상 세력이구나. 딱 느낌이 오는 거지. 자, 남의 아내 훔쳐간 지 얼마나 크랴. 약인부녀 제약은. 야, 이 참 파라코죠. 이 거북이가, 이 신적인 존재가 오죽하면 수로부인을 훔쳐갔을까? 이야, 대박이에요. 크리아라고 해서 죄하극 하는 부분인데, 크리아라고 하는 것은 내 설의법이 있어요. 부분적으로요.
자, 요거, 아무튼, 요 일행 다시 해야 되겠죠? 요 전체적인 부분을 내놓아라 해서 요거는 소망의 내용입니다. 네, 소망을 제시한 거예요. 여기에서요. 소망을 제시했고, 그 다음에 설의법을 통해서 죄를 구체적으로 지적을 했습니다. 내놓지 않는다면, 여기 또 가정법도 있죠. 네, 가정법도 있고, 그물로 너를 잡아 구워 먹으리라고 하는 요 부분인가요? 구워 먹으리라고 하는 부분은 똑 닮았네. 뭐랑 구지가랑 똑 닮았네 해서 요거, 네, 주술적 위협을 쓰고 있네요. 주술적 위협은 왜 한다고? 소망을 성취하려는 목적이죠. 소망 성취의 목적으로 인해서 주술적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네, 소망과 주술적 위협 요거를 위해서, 요 소망 성취를 위해서 주술적으로 위협하고 있어요. 참고로, 네, 참고로 구지가하고, 구지가는 기원전이잖아요. 그리고 뭡니까? 해가는 시기적으로 약 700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구조가 비슷했다. 아, 이게, 이 구조가 굉장히 신라시대 때 유행을 했을 거야 라고 짐작을 하는 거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